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서 올라와서 연기를 하고 있는 99년생 배우 이윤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요즘 최대 고민은 좀 많이 외롭습니다. <laughs> 아무래도 그 연극 작업 많이 하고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한테 둘러싸여 있다가 이제 작업이 없어지면은 이렇게 공허한 시간들을 보내게 되는데, 그럴 때마다 뭐 책 읽고 이런저런 거를 많이 하기도 해요. 뭐 등산 갔다가 혼자서 사우나 가는 거 좋아하고, 사우나 갔다가 집에서 푹 처져가지고 그냥 요리해 먹고 넷플릭스 뭐 이런 거 저런 거 보는 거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너무 혼자서 하는 게 많은 것 같아서 방금 전에는 복싱장을 등록을 할까 싶어서 상담을 받고 왔는데 너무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안 외로운 것도 돈이 드는구나라는 <laughs> 좀 슬픈 생각을 갖고 지금 돌아와 있고요. 요새 그런 게 고민인 것 같아요. 이런저런 이야기 하고 싶은 게 많은데 연기는 늘, 늘 고민입니다. 잘하고 싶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괜찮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 늘 생각하고 있고, 그래서 매해 사람들이 저한테 달라진다고 이야기는 해요. 그게 연기적으로 달라진 건지 사람이 달라진 건지는 제가 자기 객관화가 좀 안 되는 편이라 잘 모르겠긴 한데 뭐 둘 다지 않을까요? 사람이 바뀌면 연기도 바뀌는 것처럼 조금 더 좋은 연기를 할 수 있게 됐다고 믿고 싶습니다. 할 얘기가 진짜 많은데 1분 안에 다 얘기하기엔 너무 작은 시간이라서 집 앞에 굽네 치킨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좀 배달이 시끄럽네요. 네, 아무튼 만나 뵙고 이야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